지금 여러분이 건강해지려고 하시는 그 운동이 내일 아침 당신을 응급실, 중환자실로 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35년 동안 중증외상센터에서 제가 목격한 진실은 참혹합니다. 멀쩡하게 걸어서 운동하러 나갔던 분이 불과 1시간 뒤에 전신마비나 뇌출혈로 실려와 가족들의 통곡 소리가 복도에 가득 차는 일을 저는 매일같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75세가 넘은 우리 몸은 겉으로는 아무리 건강해 보여도 속은 이미 살얼음판과 같습니다. 이 사실을 무시하고 남들이 좋다는 운동을 무작정 따라하는 건 마치 깨지기 쉬운 유리그릇을 마구 흔드는 것처럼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어르신들이 정석이라 믿었던 그 운동 방식이 사실은 어르신의 심장과 혈관을 소리 없이 파괴하는 치명적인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서 오열하던 70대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평생 산을 타며 탄탄한 허벅지를 자랑하던 그분이 단 한 번의 잘못된 운동 때문에 척추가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분이 제 손을 붙잡고 절규하시더군요. 박사님, 저는 그저 건강하게 손주들 재롱 보며 살고 싶었을 뿐인데 왜 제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 겁니까? 오늘 저는 35년 신경외과 전문의의 이름을 걸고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75세 이상이라면 지금 당장 멈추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해지는 의학적으로 검증된 치명적인 운동 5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모른 채 내일도 운동하러 나가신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뒤흔드는 후회로 남을 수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병수발을 들게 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품위 있게 자신의 발로 걷고 싶으시다면 오늘 이 경고를 절대 가볍게 듣지 마십시오. 당신의 생명을 지켜낼 단 하나의 생존 지식, 지금 공개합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도 운동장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숨이 턱에 닿을 정도로 걷고 오셨습니까? 이제 좀 운동한 것 같다며 뿌듯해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중증외상센터에서 35년 동안 수많은 응급 환자를 마주하며 내린 결론은 다릅니다. 75세가 넘으셨다면 여러분이 평소 운동 좀 된다고 느끼시는 그 기분 좋은 지점이 사실은 심장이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르는 위험 수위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이 "손 박사, 나는 그렇게 힘들게 안 뛰어. 그냥 좀 빨리 걷는 정도지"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경고하는 고강도는 마라톤 같은 격렬한 운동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신경외과 의사로서 아주 쉬운 기준을 하나 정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운동하실 때 옆에 있는 친구가 말을 걸어도 "응, 그래" 하고 짧게 대답만 하거나 아예 대답을 피하고 걷는 데만 집중하게 되는 순간이 있으시죠? 바로 그 순간이 여러분의 심장에는 히말라야를 오르는 것과 같은 치명적인 고강도 상태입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약간의 숨가쁨이 폐활량을 키우는 보약이 되지만 70년 넘게 달려온 여러분의 심장에는 독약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심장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젊었을 때의 심장은 탄력이 넘치는 새 고무풍선 같지만 지금 여러분의 심장은 두꺼운 가죽 주머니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이를 심장 경직도가 높아졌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딱딱해진 심장에 운동은 자고로 땀이 나고 숨이 차야지 라며 채찍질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은 빨리 뛰려고 애를 쓰지만 피를 충분히 받아들일 공간이 없습니다. 엔진은 시속 200km로 돌아가는데 엔진 오일이 한 방울도 공급되지 않는 상황과 같습니다. 결국 심장 근육 자체에 피가 통하지 않는 질식 상태가 오게 되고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심장 근육이 죽어가는 무증상 심근경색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공원에서 건강하게 걷던 분들이 왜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지시는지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운동 중에 노래 한 구절을 끝까지 부를 수 없거나 옆 사람과 긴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없다면 그 즉시 멈추셔야 합니다. 75세 이후의 운동은 남들 속도에 맞추는 극기 훈련이 아닙니다. 내 심장이 편안하게 웃으며 뛸 수 있는 나만의 속도를 찾는 것이 진짜 실력입니다. 여러분, 운동 가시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아마 몸부터 풀어야지 하시면서 허리를 앞으로 푹 숙여서 손바닥을 바닥에 짚거나 뒤로 활처럼 꺾는 스트레칭부터 하실 겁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내 유연성 아직 안 죽었네 하며 뿌듯해 하시기도 하죠. 하지만 35년 동안 척추 수술을 해온 제 눈에는 그 모습이 마치 바짝 마른 나뭇가지를 억지로 구부려 부러뜨리려는 위험천만한 행동으로 보입니다.
많은 분이 몸이 유연해야 무병장수한다 라는 말만 믿고 요가나 고난도 스트레칭에 매달리십니다. 하지만 75세가 넘은 여러분의 척추는 젊은 시절의 물기 머금은 생나무가 아닙니다. 수분이 다 빠져나가고 유연함은 사라진 채 조금만 과하게 힘을 주면 툭 하고 부러질 준비가 된 고목나무와 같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대에는 골다공증으로 뼛속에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허리 좀 펴보겠다며 과하게 뒤로 젖히거나 옆으로 확 비트는 동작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척추뼈 앞부분이 하중을 견디지 못하고 빈 맥주 캔처럼 찌그러지는 척추 압박 골절이 일어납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이 골절은 악 소리나게 아픈 게 아니라 그냥 허리가 좀 뻐근하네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파스만 붙이고 또 운동하러 나가시죠. 그러는 사이 여러분의 척추는 점점 더 내려앉고 폐와 위장을 압박해 나중에는 숨쉬기조차 힘든 굽은 등을 갖게 됩니다. 척추 골절 환자의 사망률이 암만큼 높다는 사실, 의사인 저는 현장에서 뼈저리게 느낍니다. 또한 신경외과 진료실을 찾는 어르신 중에는 척추뼈가 어긋나 앞으로 밀려나가는 척추 전방 전위증 환자가 아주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시원하다고 허리를 뒤로 꺾으면 어긋난 뼈가 신경통로를 사정없이 짓눌러 버립니다. 운동하고 나서 다리가 더 저리거나 밤에 쥐가 자주 나고 발바닥이 남의 살처럼 느껴진다면 그건 몸이 풀리는 게 아니라 신경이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르는 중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스트레칭을 아예 하지 말라는 거냐고요? 아닙니다. 방법이 틀렸습니다. 75세 이후의 스트레칭은 늘리는 것 아니라 정렬하는 것 되어야 합니다. 억지로 몸을 꺾어 고통을 참는 것이 아니라 구부정한 가슴과 어깨를 가볍게 펴주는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남들 보여주기 위한 유연성은 숫자에 불과합니다. 억지로 발끝에 손을 닿게 하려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휠체어에 닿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시원하다는 느낌보다 안전하다는 느낌이 드는 범위까지만 움직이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소중한 척추를 끝까지 지키는 유일한 지혜입니다. 여러분, 요즘 산이나 공원에 가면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걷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땅의 기운을 받아야 혈액순환이 잘 된다, 암도 낫는다 하는 소문에 너도나도 신발을 던져버리십니다.
하지만 35년 동안 외상 환자들을 수술해온 제 입장에서 보면 이건 정말 아찔한 상황입니다. 75세가 넘으셨다면 신발을 벗는 그 순간 여러분의 발은 무방비 상태의 위험에 노출되는 겁니다. 왜 맨발 걷기가 위험할까요? 우리 발바닥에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아주 두툼하고 고마운 지방 패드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며 머리카락이 빠지듯 이 발바닥 지방층도 얇아지고 위축됩니다. 젊었을 때는 푹신한 운동화를 신고 있는 것 같았다면 지금 여러분의 발바닥은 얇은 종이 한 장만 깔린 상태와 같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딱딱한 흙길이나 자갈길을 맨발로 짓이겨 보십시오. 흡수되지 못한 충격이 발바닥의 신경과 근막을 직접적으로 타격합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는 맨발 걷기를 하다가 족저근막염이 악화되거나 미세한 신경 손상으로 발바닥이 불에 타는 듯한 통증을 호소하며 찾아오시는 어르신들이 넘쳐납니다. 더 무서운 건 파편에 찔려 생기는 감염입니다. 당뇨라도 있으신 분들은 작은 상처 하나가 발을 절단해야 하는 비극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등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산에서 걸어 내려오는 하산길이 관절의 무덤입니다. 많은 분이 내려올 땐 기분도 좋고 발걸음도 가벼우니 괜찮다고 하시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내려올 때 여러분의 무릎과 발목이 견뎌야 하는 하중은 몸무게의 4배가 넘습니다. 낡은 타이어를 단 트럭에 수십 톤의 짐을 싣고 가파른 내리막을 달리는 꼴입니다. 여기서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한 찰과상이 아닙니다. 70대 이후에 넘어지셔서 엉덩이뼈, 즉 고관절이 부러지면 이건 인생의 마지막 길이 될 수도 있는 아주 무서운 골절입니다. 통계적으로 고관절 골절을 입은 어르신 중 많은 분이 1년 안에 합병증으로 돌아가십니다. 뼈가 부러져서가 아니라 누워 지내시는 동안 근육이 다 녹고 폐렴이 와서 생명을 놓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굳이 땅의 기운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신발을 벗지 말고 푹신한 쿠션이 있는 신발을 신은 채 흙길을 걸으십시오. 등산을 가시더라도 정상에 목숨 걸지 마시고 평평한 둘레길만 30분 정도 산책하셔도 충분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발은 온몸을 지탱하는 뿌리입니다. 뿌리가 상하면 나무는 쓰러집니다. 유행을 따르다가 소중한 내 발과 관절을 사지로 몰아넣지 마십시오. 그것이 남은 인생을 내 발로 당당히 걷게 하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요즘 근육이 연금보다 낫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헬스장에 가서 아령도 드시고 집에서 스쿼트 같은 하체 운동도 열심히 하실 겁니다. 근육을 지키려는 그 마음, 의사로서 정말 응원합니다. 하지만 제가 중증외상센터에서 마주했던 환자들 중에는 근육을 키우려다 정작 뇌혈관이 터져서 실려오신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문제는 운동이 아니라 여러분의 호흡에 있습니다. 우리가 무거운 것을 들거나 힘을 쓸 때 자신도 모르게 입을 꽉 다물고 헛 하며 숨을 참게 되지요. 이걸 의학 용어로 발살바 호흡법이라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힘을 쓰는 기술일지 몰라도 75세가 넘은 여러분에게는 뇌혈관에 정을 치는 것과 다름없는 위험한 행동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뇌혈관은 이제 수십 년을 사용해서 얇아질 대로 얇아진 고무호스와 같습니다. 그런데 숨을 꽉 참고 힘을 주는 순간 뱃속의 압력이 급상승하면서 혈압이 순식간에 200, 250까지 치솟습니다. 꽉 막힌 압력밥솥처럼 뇌혈관에 피가 미친 듯이 쏠리는 겁니다. 이때 뇌동맥류처럼 약해진 부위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 자리에서 혈관이 터지며 뇌출혈이 일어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에 헬스장에서 무리하게 하체 운동기구를 밀다가 그 자리에서 쓰러져 반신마비가 된 분이 계셨습니다. 근육 좀 만들려다 평생 휠체어 신세를 지게 된 그분의 뒷모습을 볼 때마다 제 가슴이 무너집니다. 박사님, 숨 한번 참은 게 이렇게 큰 죄입니까? 하며 우시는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이 없더군요. 그래서 근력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이 철칙을 지키셔야 합니다. 힘을 쓸 때, 즉 아령을 들어 올리거나 앉았다 일어날 때 입으로 후 하고 숨을 밖으로 내뱉으십시오. 숨구멍을 열어두어야 혈압이 머리로 쏠리지 않고 안전하게 빠져나갑니다. 또한 무거운 무게에 욕심내지 마십시오. 우리 나이에는 1kg짜리 아령이나 생수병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뇌혈관은 한 번 터지면 되돌리기 너무나 어렵습니다. 근육을 얻으려다 가장 소중한 뇌를 잃는 비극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숨은 참는 것이 아니라 내뱉는 것. 이 사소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여러분, 가끔 공원에 나가보면 남들보다 똑똑하게 운동하겠다며 뒤로 걷는 분들 계시죠? 안 쓰던 근육을 써야 뇌가 젊어진다는 말을 믿고 거꾸로 발을 내디디십니다. 하지만 제가 중증외상센터에서 머리를 심하게 다쳐 실려오신 어르신들을 수없이 집도하며 느낀 점은 75세 이후에 뒤로 걷는 것은 마치 눈을 감고 낭떠러지를 걷는 것만큼이나 위험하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곳은 뇌 뒤쪽에 있는 소뇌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소뇌의 기능과 고유 수용 감각, 즉 내 몸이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는 능력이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쉽게 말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몸의 수평계가 고장 난 상태라는 겁니다. 이때 뒤로 걷다가 돌부리에 걸리거나 중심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젊은 사람처럼 몸을 틀어 낙법을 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대로 뒤로 넘어져 머리부터 바닥에 부딪히게 되는데 이건 곧바로 대뇌출혈이나 심각한 뇌진탕으로 이어집니다. 뇌 수술을 하는 저에게는 정말 피가 마르는 광경입니다. 자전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무릎 관절에 무리가 안 가니 최고 아니냐 고들 하시지만 여기엔 치명적인 신경학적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좁고 딱딱한 안장입니다. 여러분이 1시간 이상 자전거를 타면 엉덩이 사이의 회음부 부위가 안장에 의해 꽉 눌리게 됩니다. 이 부위는 하반신으로 가는 중요한 신경과 혈류가 지나가는 핵심 통로입니다. 그런데 70대의 혈관과 신경은 아주 약해져 있어서 안장의 압박을 받으면 호스가 꺾인 것처럼 피가 통하지 않고 신경이 마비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자전거를 오래 탄 뒤에 다리에 감각이 없거나 저린 증상을 운동을 열심히 해서 오는 기분 좋은 통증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건 여러분의 하반신 신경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나중에는 걷는 것조차 힘들어지는 신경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당부드립니다. 뇌를 자극하고 싶으시다면 뒤로 걷지 마시고 차라리 평지에서 안전하게 박수를 치며 앞으로 걸으십시오. 자전거를 타실 때도 20분 이상 연속으로 타지 마시고 중간에 반드시 내려서 5분은 걸어주셔야 합니다. 막혔던 혈류의 고속도로를 뚫어주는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남들이 좋다는 유행보다 중요한 건 내 몸의 안전 시스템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몸을 속이려다 평생 침대 위에서 천장만 바라보게 될 수 있다는 사실, 의사인 제 이름을 걸고 간곡히 경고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이거 안 된다, 저거 위험하다 말씀만 드려서 조금 속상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대체 뭘 하라는 말이냐고 화가 나신 분들도 계시겠지요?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35년 동안 제가 중증외상센터에서 수만 명의 환자를 살려낸 그 간절한 마음을 담아 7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가장 안전하고 완벽한 생존 운동 루틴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아침 7시 침대 위 시동 걸기입니다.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지 마십시오. 밤새 쉬고 있던 심장과 혈관에 갑자기 시동을 걸면 뇌로 가는 혈류가 순간적으로 끊겨서 어지럼증을 느끼고 넘어지기 딱 좋습니다. 신경외과적으로 아주 위험한 순간이죠. 침대에 누운 채로 딱 5분만 투자하십시오. 발목을 까딱까딱 움직이고 기지개를 시원하게 켜보세요. 무릎을 세워 좌우로 살살 흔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낡은 엔진에 예열을 하는 이 5분이 여러분의 하루 생명을 좌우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오전 10시 안전주행 평지 걷기입니다. 아침 식사 후 소화가 되면 밖으로 나가십시오. 이때 산이나 가파른 오르막은 피하세요. 아스팔트보다는 푹신한 흙길이나 탄성 매트가 깔린 공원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화 테스트입니다. 친구와 편안하게 수다를 떨 수 있는 속도로 딱 30분만 걸으십시오. 그 이상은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조금 더 하고 싶은데 할 때 멈추는 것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오후 3시 엔진 정비 의자밴드 운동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핵심입니다. 걷기만 해서는 근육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헬스장에서 무거운 역기를 들 수도 없죠. 집에서 의자에 편안히 앉아 탄력 밴드를 활용하십시오. 5,000원짜리 고무 밴드 하나면 충분합니다. 밴드를 양손으로 잡고 가슴 높이에서 천천히 당기거나 발에 걸고 밀어주세요. 이때 반드시 기억하실 것, 힘을 쓸 때 입으로 후 하고 숨을 내뱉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혈압 걱정 없이 안전하게 근육 연금을 쌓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저녁 7시 부드러운 세차 수중 걷기입니다. 만약 여건이 되신다면 동네 수영장의 온수풀을 찾으십시오. 하루 종일 체중을 견디느라 고생한 무릎과 허리를 물속의 부력으로 쉬게 해주는 겁니다. 차가운 냉탕이 아니라 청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속에서 천천히 걷기만 하십시오. 물의 저항 덕분에 땅 위보다 운동 효과는 2배나 높으면서도 관절과 심장에는 전혀 무리가 가지 않는 최고의 생동 운동입니다. 여러분, 이 4단계 루틴은 돈 한 푼 안 들고 누구나 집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무리한 운동으로 몸을 이기려 하지 마시고 이 루틴을 통해 내 몸과 화해하십시오. 제가 약속드립니다. 이대로 3개월만 실천하시면 여러분의 얼굴에는 화색이 돌고 다리에는 힘이 붙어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드린 말씀들을 들으면서 아하, 그렇구나 하다가도 평소 궁금했던 점들이 머릿속에 떠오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세 가지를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것까지 아셔야 오늘 공부가 완벽하게 끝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손 박사님, 걷다 보면 다리가 터질 듯이 아픈데 이것도 운동 효과인가요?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제가 신경외과 의사로서 가짜 통증과 진짜 위험 신호를 구분해 드릴게요. 만약 걷다가 다리가 아픈데 잠시 허리를 앞으로 숙이거나 쪼그리고 앉았을 때 통증이 사라진다면 그건 척추관 협착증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건 불편하긴 해도 당장 생명이 위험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무서운 건 이겁니다. 걷다가 다리가 너무 아파서 멈췄는데 서 있어도 통증이 가시지 않고 발끝이 얼음장처럼 차갑게 느껴진다면 그건 말초 동맥 질환일 수 있습니다. 다리 혈관이 꽉 막혔다는 뜻이죠. 다리 혈관이 막혔다는 건 심장이나 뇌혈관도 위태롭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이때는 운동을 계속할 게 아니라 당장 큰 병원 심장내과로 달려가셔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팔다리는 마르는데 배만 볼록 나옵니다. 나이살이니 괜찮겠죠? 절대 안 괜찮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이를 근감소성 비만이라고 부릅니다. 근육이 빠져나간 자리를 염증 덩어리인 내장 지방이 채우는 것인데 이게 그냥 뚱뚱한 분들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이 내장 지방은 우리 몸속에서 끊임없이 독소를 내뿜어 혈관을 망가뜨리고 치매까지 유발합니다. 해결책은 밥양을 줄이는 게 아닙니다. 단백질을 늘려야 합니다. 매끼 손바닥만한 크기의 생선, 두부, 달걀 중 하나는 반드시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알려드린 앉아서 하는 밴드 운동으로 빠져나가는 근육 연금을 지키셔야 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비싼 런닝화나 운동 장비를 사면 좀 도움이 될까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수십만 원짜리 신발보다 더 가치 있는 게 있습니다. 가까운 대학병원에 가셔서 심폐 운동 부하 검사를 한번 받아보십시오. 내 심장이 정확히 어느 강도에서 힘들어하는지, 내 혈관이 견딜 수 있는 안전한 한계치가 어디까지인지 숫자로 정확히 나옵니다. 내 몸의 배기량을 정확히 알고 운동하는 것이 그 어떤 비싼 장비보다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확실한 투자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 제가 35년 정들었던 병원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외래 진료를 오셨던 78세 한 회장님을 뵈었습니다. 예전처럼 남에게 과시하기 위한 터질 듯한 종아리 근육이나 땀 냄새는 더 이상 없으셨지만 그분의 얼굴에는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하고 깊은 여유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회장님이 제 손을 잡으며 환하게 웃으시더군요. 손 박사님, 예전에는 산 정상에 못 올라가면 내가 늙은 것 같아 화가 났는데 지금은 평지에서 손녀딸 손잡고 도란도란 걷는 이 두 다리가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습니다. 이제야 진짜 운동이 뭔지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회장님은 더 이상 무리하게 뛰지 않으십니다. 헐떡거리며 가파른 산을 타지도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건강하십니다. 내 몸을 이기려 했던 욕심과 고집을 내려놓고 내 몸을 이해하고 보듬어주는 지혜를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린 말씀 딱 세 가지만 가슴에 새겨주십시오. 첫째, 75세가 넘으면 운동은 극기 훈련이 아닙니다. 옆 사람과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강도, 내 심장이 편안하게 숨 쉴 수 있는 속도, 이것이 여러분을 살리는 유일한 황금 법칙입니다. 둘째, 겉모습에 속지 마십시오. 비싼 등산복과 근육질 몸매보다 소중한 건 내 심장과 혈관이 감당할 수 있는 안전한 울타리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셋째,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건강해지겠다고 무거운 것을 들거나 숨가쁘게 산을 오르고 계실 소중한 친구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평생 휠체어를 타지 않게 해주는 생명의 동아줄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수많은 분의 마지막을 지켜보며 참 많이도 울었습니다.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조금만 내 몸을 아꼈더라면 하는 뒤늦은 후회들을 너무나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부터 당장 무리한 운동 대신 제가 알려드린 따뜻한 루틴으로 내 몸과 화해해 보십시오. 그렇게 오늘 내 몸을 돌보는 순간 여러분의 청춘은 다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보내시고 내일 아침에도 건강하고 개운하게 눈 뜨시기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 주치의 손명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